그렇지! 야, 그러면은 내가 지금 좀 세질라 그러면 악셀을 육으로 할까? 어때?
형님이 지금 룬이 육이 돼.
그 마일리지 있지 않습니까?
어? 룬이 육이 돼야 된다고? 룬? 어떤 룬?
예, 예.
이게 룬이 굉장히 중요하냐?
스턴 적중이
예, 오랑 육이랑 하늘가 땅 찹니다.
아, 진짜? 아, 제작 가서 한번 보자. 차이를 보고 제일 중요한 걸 가자. 혼내줄게 내가. 자, 오가 방어사 백팔 적중 칠, 육이 방어 육, <gasps> 적중이 십이야?
일단 형님이 남자시기 때문에 일단 낀 거를 눌린 다음에 뜨면은 스탑.
오케이. 조, 족밥 아니니까?
연갈.
예, 저희 기도
참고로 참고로 저는 낀 거 질러도 떴어요 형님.
아, 진짜?
예, 바로 짜세 나오게 해야 됩니다.
야, 강화석이 없어. 왜 이래?
아, 그거 창고에 있습니다. 박스 한 개 사면 됩니다.
약 다 쓰고 내려. 삼 층 주문서 비싸가지고 좀 이거 주문서 먹고 사 층 주문서 먹고 갈게.
박스 싼 거 있지 않습니까?
어? 박스? 뭔 박스?
그 낱개로 파는 거 한 개 사서
아, 그건 나도 알지 임마. 근데 하나를 왜 사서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지. 프로인데 왜 모르냐 임마. 하나 사. 이거 뜨면 뭐 게임 끝나냐?
그거 뜨면 한 구만 다이아 정도 아낍니다.
아, 이게 악세는 육은 써야 된다 그러더라고. 아! 좆됐다. 야, 이게 평균 육 축 쓸라 그러면 얼마, 얼마 해야 돼?
근데 오축은 잘, 잘 뜨니까 상관없는데.
에이, 오 축은 뭐 금방이니까 야 십만 이상 할게. 됐지? 사나이다 할게. 근데 내가 좀 의심하는 게 있는 게 너네들 카이온 직원은 아니지?
저희가 걸어온 길을 알려드린 거라고요. 그 걸어온 길을 안 걸으셔서 아직.
그래?
그렇지, 그렇지.
저희 바로 둘 다 모여가지고 바로 바로 오축에 바로 바로 때려박았어요 형님.
아, 그래?
예.
왜 너네들이랑 디코를 하면은 루비가 없어질까?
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형님.
아, 그런가? 야, 이거 십만을 하는데 설마 안 뜨진 않지?
에이, 형님이면 뛰었죠 이미.
그렇지?
시간이 걸릴 뿐 이미 떠 있어요 형님.
<laughs> 그러냐? 시간 싸움이지?
예, 그럼요.
돈 싸움으로 가면 안 된다. 이게 한, 다 한 번 딱 발랐을 때 한 네 개 정도는 떠야 되는데, 아, 네 개가 힘드네. 근데 내가 좀 세져야 되는 건 맞아. 이게 스턴을, 스턴이 잘 들어가야 돼. 솔직히 내가 다른 건 안 세줘도 되는데, 어차피 타격치는 우리 여러분들이 넣어주니까 내가 스턴이 좀 잘 들어가야 돼.
근데 형님이 딜이 굉장히 세요.
아이, 그리고 딴 걸 떠나서 우리가 솔직히 혼돈의 일 층 같은 거 싸우는 건 신경 안 써도 돼. 맞지? 우리는 혼돈 이 층 이상을 준비해야 된다고 지금. 죽여버려야 돼.
형님 벌써 많이
혼돈 이 층 이상부터는 아예 숨도 못 쉬게 해줘야 돼. 혼돈 일 층은 주문서가 없어가지고 괜찮은데, 사, 사에서, 아이씨, 사에서 그냥 오까지는 강으로 간 다음에 오에서 그냥 축으로 바를까?
형님 이미 떠 있어요. 편안하게 가시면 돼요.
<laughs> 아, 그래. 그렇지?
뭐 축으로 가든 강으로 가든 그냥 뭐로 가든 육으로만 가면 되지. 칠 떠버리면은 굉장히 난리 나는 거냐?
아, 자세 나오는 거죠.
오케이. 칠은 없지?
낀 사람 좀 있어요. 한둘.
있어? 누가?
한 명, 한 명. 마크 캐릭.
누구?
마크 캐릭터.
아, 그,
그냥 다른 다른 종류 칠이 많이 낀 사람 좀.
아, 강으로 가도 되겠다, 이거. 설마 안 뜨겠냐, 이게. 이 정도 개수가. 오! 아!
야, 초보야.
형!
우리 우리 야 우리 뒷골 튀어 빨리.
아니, 형, 단타치라고 안 했나?
올라 튀어 일단.
와, 이게 말이 되나? 야, 저기 육이 하나도 안 뜨지, 어떡해? 와, 생각도 안 하고 편안하게 발랐어. 와, 근데 이거 솔직히 너무 심하다, 형들. 야, 이런 스발스러운.
결국 너야. 내 심장이 기억하는 사람, 결국 너야.
아, 카이온 사장님 뭐 적당히 하세요. 솔직히 이게 뭐 씨발 리니지입니까? 예? 아, 우리가 이런 게임 하는 이유가 뭐야? 엔씨에 학을 떼서 하는 건데. 야, 마지막에 제가 형들 오짜리 몇 개 바른 겁니까? 동시에 몇 개가 터진 거야 도대체? 방송 돌려보세요. 몇 개야? 몇 개였냐 개수가? 열 개도 넘었는데? 열두 개가 한 방에 날라갔어. 아, 진짜 뭐 말도 안 된다. 야, 오부터는 낱개로 발라야 되겠다.
열두 개.
아, 열두 개를 날려먹은 거야? 다중강화 말고 사부터는 단독 강화로 할게요. 솔직히 좀 짜증나네 이거. 아니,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형들, 육이 많이 뜨면은 강으로 갈까 축으로 갈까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? 별 생각 없이? 솔직히 여기서 만약에 칠이 뜨면 괜찮은데 육이 뜨면 솔직히 육이 떠도, 아니 육 일단 떠라 일단. 또 이상한 소리 해버리면 또 육도 안 뜨면 또 정신 나갈 것 같으니까 일단은 축 육은 만들어 놓고, 맞죠? 아, 그냥 형님들 오에서 축을 만들어서 바를까? 그냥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강이 낫지 형들. 그래, 내 생각도 강이 낫다. 아, 나 자신감이 떨어졌어 형들. 안 뜰 것 같아. 어차피 육, 축 육 아니면 안 써 이거 지금, 맞지? 어차피 축 육 아니면 안 쓰는 상황이고.
아, 진짜 족같네 이거 확률. 와, 이거 존나 짜 미치 진짜 개짜증나네. 야, 이게 말이 되나? 아, 존나 열받네 진짜. 아, 이제 멈출 수도 없어. 아, 존나 열받네 진짜. 아, 진짜 이건 뭐 잘못됐다. 이거는 한참 잘못됐다. 왜 갑자기 악셀을 쳐다봤을까 내가. 완전히 잘못됐다 지금. 잘못돼간다. 러쉬의 방법을 바꿔볼까? 형들? 아, 진짜 오에서 육 하나도 안 뜬다. 진짜 열받는다. 이번에는 육 뜨겠지? 간다 아이씨. 아, 좆됐다. 망했다 이거. 아, 진짜 대박이다 진짜 확률. 와, 이거 존나 열받네. 이거 말이 되나? 이거 러쉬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. 내가 오를 몇, 몇 개 날렸지 이렇게 해가지고 형들 지금? 한 네다섯 개 날렸단 말이야. 그럼 비슷하게는 뜨네. 이 방법이 비슷하게 뜨는 떴는데 내가 지금 날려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, 맞지? 아, 진짜 씨발 어이가 없네. 와, 진짜 마탱이 가버리네. 야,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 솔직히 이게? 야, 삼십만으로 육을 못 띄우는 게 말이 되냐고요. 아, 진짜 괜히 했다. 아, 괜히 돈 내가지고. 아, 형들 자세 안 나오는데 일단은 다시 그냥 일단 쓸게요. 일단은 써. 나중에 다시 하더라도 이거는, 아, 잠깐. 이러면 룬이 없어요. 뭐 한 거냐 나는 그럼 지금. 디코에 아무도 없어졌어요 사람이. <laughs> 랑쯔 귀때기 닫아놓고 랑쯔 혼자 있는데 다 없어졌는데 혈원들이. 아, 진짜 현타 온다 이거. 이 정도면 카이온 사장님도 방송 보다가 좀 떠라 했을 거야. 왜냐면 이거는 진짜 이렇게 안 뜨면 욕하거든 사람들이. 맞지? 이렇게 욕먹을 거면 한번 눌러줘요. 뭐 없습니까 리모컨 같은 거. 내가 봤을 때 카이온 사장님도 보면서 떠라 떠라 했을 거야. 근데 이렇게 재수가 없는 거야? 내가 뭐야? 어, 나 진짜 재수 없나 봐 요즘.